반갑습니다. 명슬리안입니다. 오늘은 웨슬리설교 믿음으로 얻는 의를 나누겠습니다. 로마서 10장 5절에서 8절입니다. 모세가 기록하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 의로 살리라 하였거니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는 이같이 말하되 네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올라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모셔 내리려는 것이요 혹은 누가 무저갱에 내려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내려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리려는 것이라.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내게 가까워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아멘. 웨슬리가 이 설교를 하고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쓰러지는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다고 합니다. 오늘 이 설교를 들으면서 우리에게도 성령의 역사가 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설교는 율법으로 얻는 의와 믿음으로 얻는 의를 비교하며 이야기합니다. 그 전에 의에 대해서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의를 얻는다는 것은 구원을 이야기합니다. 의로운 사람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율법으로 얻는 의는 어떤 뜻일까요? 말 그대로 율법을 지켜서 얻는 의입니다. 첫 번째로 인간이 지어졌을 당시 최초로 주어졌던 계약입니다. 이 율법은 아담으로 거슬러 가야 됩니다. 이 계약은 절대 복종이었습니다. 처음 지어진 인간은 죄가 없었기 때문에 다 지키는 것이 가능했습니다. 그러나 죄로 인해 다시 지키는 것이 불가능해졌습니다. 내적으로나 외적으로나 무결하고 하나하나 최고의 수준으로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능한가요? 의는 온전한 자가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율법을 다른 말로 행위의 계약이라고 말합니다. 두 번째, 율법을 다 지킨 것으로 의를 얻는다는 이야기는 스스로 죄의 값을 지불한다는 것입니다. 율법을 1.1획도 틀리지 않고 인간이 지켜야 구원에 이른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율법을 다 지키면 구원에 이른다? 우리 안에 죄가 없어야만 가능합니다. 처음 지어졌을 당시 모습이 있지 않으면 불가한 것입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특징 또 하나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에 대한 의존성이 결여됩니다. 율법만 지키면 되니까 하나님이 필요 없는 것입니다. 자신을 완벽하다고 그것을 전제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다 지킬 수 있다는 자신감이 바탕이 되는 것이죠. 네 번째, 한 번 어기면 완전 무효가 됩니다. 율법을 다 지키더라도 한 가지 못 지키면 도루묵입니다. 예를 들어 숙제가 10페이지까지인데 9페이지까지만 하면 숙제를 다 했다고 말하지 않는 것처럼요. 자, 그러면 믿음으로 얻는 의는 무엇일까요? 믿음으로 얻는 의는 말 그대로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는 것입니다. 첫 번째, 두 번째 계약으로 선물로 주어지는 계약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받는 선물입니다. 다른 어떤 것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를 대신 속량하셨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믿기만 하면 받는 의입니다. 이를 은혜의 계약이라고 말합니다. 두 번째, 믿음으로 완전한 복종을 대체합니다. 율법을 우리가 온전히 지킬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고 안 지켜도 되는 것일까요? 아니요. 믿음으로 인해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 입에, 마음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거룩하게 되어졌고 하나님께 복종하게 되고 순종하게 되는 것이죠. 세 번째, 하나님께 철저한 의존성을 갖습니다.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는 자신의 무결함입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는 자신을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것으로 출발합니다. 자신이 해결할 수 없는 한계를 인정하고 겸손히 나아가는 것이죠. 그런 불쌍한 인간이 하나님으로부터 선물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대신 지불해 주셨다는 믿음을 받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 믿음으로 선물 덩어리를 받게 됩니다. 거룩함으로 향하게 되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 나가게 됩니다. 네 번째, 취소가 없는 영원함. 단번에 받으면 취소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용서해 주시고 기억하지 않아 주십니다. 하나님의 선물을 받았음에 감격 속에 삽니다. 인간이 연약한지라 무너지지만 내 안에 계신 하나님과 나의 연약함과 싸워 점점 성화의 길을 걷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삶 속에서 율법으로 얻는 의를 가지고 있는지 믿음으로 얻는 의로 가고 있는지 점검해 볼까요? 하나님을 생각하면 지금 어떤 생각이 드나요? 코로나로 인해 서원해졌으니 예배 잘 드리고 기도 다시 열심히 하고 성경 말씀 좀 봐야지, 큐티 해야지, 죄송해서 이런 거 하나하나 다시 세워야 한다고 생각하시죠? 이것이 율법으로 얻는 의에 가까운 신앙입니다. 믿음으로 얻는 의의 신앙에 가까운 것은 지금 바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제가 지금 하나님을 두고 또 내 멋대로 살았습니다. 도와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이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하나님께 고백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어떤 조건과 준비를 원하시지 않습니다. 지금 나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내가 지켜서 사랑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조건 없이 사랑하십니다. 믿음도 구원도 선물로 주시려 합니다. 우리는 거기에 반응해야 합니다. 신뢰해야 합니다. 그것이 믿음으로 얻는 의입니다. 감사합니다. 명슬리안이었습니다.